야, 성현 씨, 마을이 참 너무 아담해요.
아담하다.
이게 산에서 이게 딱 내려오는 이렇게 산을 감싸면서 마치 어머님 치마폭에 딱 감싼 마을처럼 포근한 느낌?
네. 네. 네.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머님 댁이 어딜까요?
예.
한번 여쭤볼까요?
우리 어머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혹시 여기 이 마을에 이복순 어머님 계신가요? 이복순 어머님?
예, 내가 이복수인데.
어머니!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그럼 우리 어머님 저기 뭐야?
어머니! 와, 마냥 이쁜 우리 맘에.
아닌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마냥 이쁜 우리 맘에.
아닌데.
아니에요? 우리 어머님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이복순 어머님이시잖아요.
내 이복수이가 둘이다.
잠깐만, 그럼 우리가 만날 우리 어머님이 아니라 어머님이랑, 아, 이름이
아, 아니지.
아,
똑같으신.
똑같으네.
동명이인 어머님이시구나.
아.
그래도 우리 어머님도 이복순 어머님이에요. 이복순 어머님은.
응. 응.
어머님 말고 다른 이복순 어머님은 <laughs> 어디 사시는지 아세요?
내가 안내해 줄게. 갑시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아유, 우리 어머니. 우리 잠시라도,
나는
예.
동명이인.
우리가 엄청 빨리 찾아가지고 웬일인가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잘
아무렇지 않으시네.
다리가 이제.
걸으시는데요, 어머니?
그렇게 복순 어머니를 따라 복순 어머니 댁으로 가는 길인데요.
아, 여기가 이복순 어머님 댁이에요? 아, 이복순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우리 두 이복순 어머니.
아이고, 오신다 큰역 받습니다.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우리 어머님, 우리 이복순 어머님.
예. 예.
두 분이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세요.
예.
같은 샵에 다니시나 봐요.
<laughs>
<laughs> 같은 샵에 머리 스타일이 이렇게
네.
예.
뒤에서 뵈면 <laughs> 옷 스타일도 같은 옷집에서 옷 사시나 봐요.
네, 옷도 비슷하신데? 옷 스타일도 비슷하시고, 예.
아이고.
뭐, 우리 자매 하지.
아니, 아, 많이, 많이 친하세요?
네.
예.
저기,
그러시구나. 아무튼 우리 언니 이복순 어머님 덕분에 우리 동생 이복순 어머님을 쉽게 찾을 수
너무, 네.
아이고,
있었어요.
네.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너무 감사했어요. 안내해 주셔서. 네.
나중에, 네, 나중에 또
잘 하고 가 있어.
반갑습니다.
뵐게요. <laughs>
양남매가 찾아오니 고요하던 집이 벌써부터 시끌시끌한 것 같죠? <laughs>
우리 어머님인데 집을 보니까 여기 마을이 너무 이쁜데 여기는 뭐예요, 어머니?
닭장.
아, 닭장이에요?
짠.
예, 예.
닭 소리 난다.
오, 알이 있어요, 어머니?
알이 있는가, 낳았는가, 어쨌는가 모르겠어요.
얘들아.
아이고, 미안해라.
아, 이거 두 개 나눴어요.
여기 두 개 있어요?
미안.
예, 예, 벌써.
오, 미안. 오, 그러네.
났어요?
네.
뜨끈뜨끈해?
오.
청란이래요.
오. 엄청.
와, 고마워.
와.
아이고, 고맙다.
와.
어머, 이렇게 오자마자, 아이고, 고맙고 미안해라. 어머, 근데 너무, 와, 뜨끈뜨끈해요.
근데 이렇게 닭장을 이렇게 잘 해놓은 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어머님.
개가 물어가 샀어요. 이리 뭐 안 해놓고.
네?
개가?
들개가 와가지고 물어가 샀어요.
들개가?
예.
어.
아직 밥 주러 들어가 보니까 막 말끔 다 물어지 이쁘고.
아, 아까워라, 세상에.
아유, 닭이 다, 아유,
웬일이야. 귀한 닭을.
야, 이렇게 오자마자 우리가 이렇게 귀한 거를 가지고 오네.
그러니까요.
아이고, 고맙고 미안해라.
<laughs> 야, 더운데 그럼 이제 집으로 들어갈까요?
예.
아이고, 들어가시죠.
실례합니다, 어머니.
오, 오래된 집인 것 같은데요, 어머니?
진짜 우리
오래됐어요.
오래된 집이죠.
어머님의 역사가 느껴지는 그런 집이에요.
야.
한때는 종갓집 대식구가 모여 살았던 집인데요.
아, 어머니 여기서 주무시는 거예요?
여기서 뭐.
아, 네. 어머니 좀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머님.
예.
아이고, 아이고, 조심. 어머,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게 다리 편하게 피우고 계세요, 피우고 계세요.
어머님 다리 피세요. 네, 다리 피세요. 어머니, 근데
네.
예.
보통 이렇게 어머님들 댁에 들어오면 가족 사진, 뭐 손녀, 손주 사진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 어머님 댁에는 사진이 없어서 어머님 무슨 이유가 있으세요?
그러네.
사진이 한 장도 없네요.
사진 이제 뭐 칠순 때도 뭐, 예, 안 찍고 뭐 일어나는 게 사진이 없어요.
칠순 때도. 아우, 근데 어머님 사진이라도 좀 있어야지 좀 덜 적적하실 텐데.
<laughs>
그럼 뭐, 이 가족들, 지금 자녀분이 이제 어떻게 되시죠?
아들 사이.
아들이 셋.
아들 셋 있으세요. 아유, 우리 어머니
<laughs>
우리 딸도 없다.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딸이 왔네? 아.
아유.
와, 잘 됐다, 잘 됐다.
아, 우리 어머니들이 다 그러셔.
아이고, 우리 어머니. 아이고.
뭐 안아주세요, 좀. 이게.
어머님, 저도 걱정이에요.
아유, 진짜.
지금 아들 둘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아, 예.
오늘 딸 왔으니까 어머님 애교도 많이 받으시고, 네, 또 딸만이 줄 수 있는 그런 또
맞아요. 대식구가 살던 집에서 마지막 막내까지 이제 보내고 나서
떠나보내고.
예.
어머님 혼자 이제 딱 남게 되니까,
아, 진짜 너 혼자구나 이래 싶더라고요.
아, 그때 딱 나는 이제 혼자구나라는 생각이 딱 드신 거예요.
그로부터 어머님 지금 몇십 년이 흐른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은 그 한 15년 넘었지.
아, 15년 동안 그럼 어머니가 여기서 혼자서 많이 적적하시고 좀
예.
진짜
외롭고 그런 게 있으셨겠어요, 그죠?
예. 외롭고 이래도 뭐, 막, 그런 거 잠시 잊어본다고 이제 일한다고 이래서 하니까 이제 잠시 잊어보고 이제 이래 그 이제 매달린 기지.
아, 잊어버리려고 더 일에.
그 외로움을
예.
또 일을 또 열심히 하셔서 그래서 또 이게 또 무릎이랑 허리랑 이게 또 더 안 좋아지시고.
예.
아,
아이.
이제 외로움을 잊고자 일에 매달리셨는데 너무 이제 그러시다 보니까 몸으로 이제 이렇게
그러셨구나. 몸이 또 안 좋아지신 거군요.
예.
고생하고 많이 힘드셨죠?
예.
오늘 양아들 양딸 왔으니까 아유, 우리 어머님
예.
아유, 눈물을 흘리시.
많이 많이
오늘만큼은 우리 어머니 활짝 웃게 해드려야겠습니다.
힘센 양아들이랑 씩씩한 양딸 왔는데 어머님 뭐 시키실 거 없어요?
제가 양아들 왔으니까 제가 그냥 뭐부터 할까요, 어머니?
집 뒤밭에? 텃밭.
밭에 텃밭.
텃밭.
어머님 혼자선 힘에 부치셨던 밭일. 오늘은 우리 양남매가 두 팔 걷어붙이고 도와드립니다.
그 밤으로 되면 멧돼지하고 노루하고 내려와서 사서라. 고구마 같은 거 순간하면 다 뜯어먹 본다.
아이고.
어머니, 그러면은 무슨 퇴치해야 하는 방법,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이래 이래
이렇게. 아, 이 소리를 듣고 이제 노루랑 멧돼지가 도망가는구나.
그렇지. 그래가지고 싹 빼갖고 막 이리 씨를 준다.
<laughs>
<laughs>
어머님은 자, 여기
감독.
감독.
딱 앉으셔서.
예.
우리 어머니 감독.
아이고,
네. 자, 하시고.
자, 임무 시작!
자, 우리 양남매가 일시작!
예!
파이팅! 예!
오늘의 첫 번째 미션은 잘 익은 고추를 수확하는 건데요.
<laughs> 아이고, 미안해서 죽겠다.
<laughs> 아니, 어머니, 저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죠?
배달이 해.
응.
맞아요.
김도 매고.
그렇지.
제가 얼핏 듣기에 어머님 또 노래를 잘하신다고 그러시던데.
노래를 하라고.
우와! 노래요?
<laughs> 우리 성현 씨 얘기 들었어요?
오! 아, 아니, 지금 고추를 열심히 잘 따가지고.
<laughs> 벌써 그렇게 많이 따셨어요?
아이고, 우리 딸 많이 땄네.
어머님, 노동요.
와.
노동요.
너,
노동요. 어머님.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짜, 딴, 따라단, 딴.
짠, 짜자자자자자. 무조건, 무조건이야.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붙잡아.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지금은 더 이상 남남일 수 없잖아. 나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오! 와, 어머니.
야, 진짜네, 어머니.
뭐 고추가 엄청 빨리 따져요. <laughs> 와, 진짜 이게 박자가 이게 진짜 흥이 중요하다.
야,
와.
진짜 잘 부르신다.
뭐 빼시는 게 없어. 그냥 바로 바로 한 곡 더.
오. <laughs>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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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한곡, 앵콜, 앵콜.
다시 한번 걸굴이 보고 싶구나.
짜자, 짠, 짜자자자잔, 짠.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
그렇게 땡볕보다 뜨거운 텃밭 노래방의 열기 속에서 화끈하게 밭일을 마친 양남매.
딴, 따라라라란.
이번엔 시장하실 어머니를 위해 서둘러 식사 준비를 시작하는데요.
혼자.
뭐 오이 쪼르. 아이고, 우리 아들한테 잘 얻어먹겠네.
여름에는 보양식은 장어잖아요, 장어.
보양식.
진짜 어머니 몸보신 하셔야 돼요.
이야.
오이 무침 좋아하세요?
오이무침 좋아하지.
이렇게 매일 어머님 혼자서 대충 이렇게 챙겨 드시다가 막 지글지글 굽고 막
재미나지. 오늘 진짜 기분 좋다.
써는 소리 나고 막 이러니까 어머님.
너무 기분 좋다.
시끌벅적하니까 좋죠.
네.
네.
아휴, 어머님 오늘은 아들은 장어 굽고 딸은 이렇게 무치고 썰고 하니까
오늘 너무 기분 좋다.
그래요?
셰프가 이렇게 하던데 보통.
네? 뭐라고요?
셰프가.
한번 해보세요.
소금간을 이렇게.
무심하게?
무심하게.
<laughs> 아니 저기 그렇게 하는 거 맞죠?
무심하게.
양쌤.
아닌가요? <laughs> 어머니 이렇게 이렇게. 뜨거워 뜨거워. 이렇게? 이게 어렵네. 이게 셰프가 이렇게 하던데. <laughs>
와, 양쌤 이거 봐요.
우와.
<laughs> 애기 엉덩이 때리듯이. 어떻게 이렇지? 야! 애기 엉덩이 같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그니까요. 예술이다 진짜.
자고로 아는 맛이 무서운 법이죠. 보기만 해도 탱글탱글한 도토리묵에 새콤하게 잘 익은 김치까지 올렸으니 아우, 이건 뭐 게임 끝인데요.
어머니, 어우, 장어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어머니.
그래요?
너무 잘 구워졌어요.
아이고, 진짜, 아이고 더운데 진짜 큰역 맛있습니다.
찍습니다. 야, 이 진짜 바삭하게, 바삭하게 구워졌네. 어머니 한번 맛보시겠어요? 어떠세요? 아유, 떨어졌다. 어때요, 저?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진짜 맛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딸도 하나 줄여주고.
너무 맛있어. 아.
아우. 아유, 맛있어. 너무 잘 됐다.
이 여름에는
와.
묵사발이 최고잖아요.
아, 이게 묵사발이구나. 야, 이거 제대로 빨리 좀 먹고 싶은데요?
네, 어머니 묵사발.
오늘의 하이라이트 장어랑 또 우리 성현 씨가 오이무침을.
장어, 오이무침.
어머님을 위한 여름 보양식 3종 세트 완성입니다.
이것도 맛있죠?
야, 잘 먹겠습니다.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와.
어머니 어떠세요?
아, 맛있어요.
아, 어머니가 감탄사를 그냥. 아.
와.
밥 잘 먹는 우리 양남매 덕에 어머님도 오늘 탄력 받으신 것 같은데요.
구워져가지고.
그런데 팔이 불편해 보이시네요.
어머님, 이렇게 젓가락질 하실 때도 여기가 어떻게 불편하신 거예요?
이게 퍼터 안 갔어요. 이쪽 올리가 이리 가면은 빨리 가지고.
어머님이 식사하실 때 이렇게 드시니까.
이래 갖고 받쳐갖고.
받쳐서 먹구나. 이게 회전근개 어깨 쪽에 힘줄이 끊어지면 이게 뻗어서 이게 딱 들어올리는 게 제일 힘들거든요.
아이고.
어깨 힘줄이 좀 많이 다치셨나 보다.
아이고, 큰일 났어요, 이거.
제가 아들 병원 와서 한번 어깨도 한번 잘 봐드릴게요.
너무 좋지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지요.
그렇게 어느 때보다 즐겁고 맛있게 식사를 마친 세 식구. 어머님 댁 인근의 공원으로 마실을 나왔습니다. 지난 2010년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기차가 다니지 않는 곳인데요.
거침없이 이제 어머님 남은 시간은 달리시는 거예요.
달리.
어머님을 위해서.
어머님만을 위해서.
마을 해관에 우리 아들 딸 됐고 함 좀 봐달라고 이제 그거.
네.
아, 어머님들, 아버님들.
동네 어르신들. 우리 어머님이 또 어르신들 앞에서 또 이렇게
또 자랑을 해야지.
진짜. 어? 나와 계세요.
아니라 정자에 나와 계시는 것 같은데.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이쁘셔라. 반갑습니다.
그래, 오늘 너무 기분 좋다.
보니까 연령대가 다 다양하실 것 같은데.
요 할머니가 제일 연세가 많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 할머니가 제일 이제 좀 다음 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아, 그러세요?
우리 아들매고. 우리 할매들.
그러면 다 아줌매?
어?
집안 할매.
집안 할매? 예. 그러면 다
윤씨들 집안 할매.
아, 윤씨 그.
아, 알고 보니 파평윤 씨 집성촌이었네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시구나.
진짜 그러면 진짜 한 동네가 한 가족이네요, 그냥.
그렇지. 예.
그렇죠.
예.
오늘 이제 우리 의사 아들 왔으니까 어머님들, 어르신들 평상시에 불편하셨었던 부분들, 뭐 아유 난 허리가 너무 아파, 내 무릎이 너무 불편해 하시는 것들 진료를 오늘 양아들이.
네. 그래요, 예.
나는 허리도 좀 많이 아파요.
아, 그래서 뭐 어디 수술하거나 그런 적은 없으셨어요? 그럼 평소에 반일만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쭉 당겨서 스트레칭 이거 좀 많이 하시면 좋아요. 어머니 한번 이렇게 한번 당겨 보시겠어요? 쭉, 쭉, 쭉. 그래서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자, 허리를 이렇게 쭉, 어깨는 괜찮으시죠, 어머니? 이렇게 쭉 누가 잡아 당긴다 생각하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아, 잘한다.
아우, 귀여우셔.
어머니 막내.
진짜 막내 우리 어머님이라서 우리 어르신들이 너무 사랑스럽게 웃어주시네요.
네. 아, 귀여우셔서. 아. 예. 우리 어머님은 어디 뭐 불편하신 건 없으세요?
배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아유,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안 아픈 데 없어요?
안 아픈 데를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많이 아프고.
다 아파, 다 아파.
이제 갈 때가 돼야 돼가.
갈 텐데.
아유.
아유, 어머니 그런 얘기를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어머님, 허리 이렇게 하늘 보면서 이렇게 쭉 스트레칭하는 거, 이런 거를 농사일 하다가도 가끔 하늘 보면서 이렇게 쫙 스트레칭해도 훨씬 허리 아픈 게 많이 좋아질 수 있거든요. 안 좋았으니까.
올려봐라, 팔 올려봐라, 팔 밑, 올려봐라.
그러면 자, 허리 쭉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오시고 다시 일하다 말고 하늘 보고 허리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하다 말고.
그래서 허리를 조금 이렇게 피시는 연습. 자, 다리도 한번 해볼까요? 뒤로 한번 딱 팔을 딱 뒤로 받치고요. 한쪽 발 딱 들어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들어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우리 왕언니가 제일 높게 올리네.
어머니가 제일 높이 올려요.
제일 높게 올리죠.
저보다 더 높이 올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반대쪽 여덟, 아홉, 열.
<laughs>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어우, 제일 몸이 가벼우신 것 같아요. 예. 오, 진짜 잘하네.
그러네.
오, 진짜 잘하네.
그러네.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대로 헤어지려니 못내 아쉬운데요.
이야.
여기 위에 올라와서 딱 보니까 낙동강이 그냥 쫙 펼쳐지면서 또 기차가 힘차게 달리고 있어요.
와. 마치 우리 어머님에게 펼쳐질 곧 이제 만날 앞으로의 미래를 보여주는 듯한.
앞으로의 미래. 예. 어머님도 이제 저렇게 기차처럼 아주 잘 걸어 다니시고 여행도 다니시고.
우리 아들, 딸 덕엔 이런 행운이 어디 있어요. 너무 행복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아이고, 우리 어머님. 어?
뭐예요, 어머니?
내가 너무 오늘 고마워서를.
헉! 웬일이야.
어머! 어머, 이게 지금 어머님 저희한테 편지 네.
어머님이 이게 준비를 해주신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들, 딸에게 고마운 마음을 담아 손수 편지까지 써주신 어머니.
우리 아들에게 오늘 우리 아들 만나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고마웠어요. 너무너무 행복해. 어쩌든지 오늘도 평생 기억할게. 너무 고마워.
아, 이게.
평생 기억하신다고 하니까.
평생 기억하지.
그리고 어머님, 저도 읽어주세요.
진짜 감동이다.
<laughs>
우리 예쁜 딸, 우리 딸 되어서 너무 행복해. 앞으로 건강하고 연기 잘하고
연기 잘하고.
아이고.
항상 응원할게.
어머님, 이거 크게.
마지막에.
우리 딸 사랑해. <laughs>
어머니.
사랑한다고 크게 써주신 게 어머니 진짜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느새 헤어질 시간인데요.
어머님, 여기 낙동강의 그 위에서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어머니.
<gasps> 와,
이제 수술해가지고 잘 걸어다니면 그게 소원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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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늘이 또 이게 약간 오, 천지창조 느낌인데요?
쫙 열리는 듯한 느낌이야. 진짜. <laughs> 뭔가 이렇게 열리는 느낌이에요, 그쵸, 어머니?
오, 진짜 멋있어요. 막 천지창조처럼. 야, 어머니 소원이 딱 이루어질 것 같아요, 왠지.
와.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네.
너무 고마웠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엄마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것이 내 아이들, 우리 가족을 지키는 길이니까. 진짜 이루어지길 바라며!
네, 바랍니다.
그럼요. 간절히 바라면 꼭 이루어질 겁니다. 며칠 후 서울에서 복순 어머니와 다시 만났습니다.
잘 참아주셨어요. 그대로 움직이지 마세요.
오랫동안 어머니를 괴롭혀온 통증과 영원히 이별하기 위해 정밀 검사를 거쳐 병증의 정확한 상태부터 진단하는 양아들.
오늘 병원에 와서 검사를 해보니까 상태가 너무 안 좋으세요. 다리가 이렇게 이제 많이, 왼쪽이 많이 휘어졌거든요. 그래서 이 힘을 받는 축에서 너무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얘는 힘을 못 쓰고 지팡이를 짚고 다닐 정도로 통증이 많이 심한 상태였고, 그걸로 인해서 오른쪽에 이제 연골이 닳아서 쪼그릴 때나 이럴 때 이제 뼈와 뼈가 맞닿는 요 앞쪽까지도, 그러니까 이 관절면의 이 세 부위 중에서 두 부위, 3분의 2가 망가지고 있어서 오른쪽이 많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왼쪽은 아주 말기 소견이고요. 이제 말기 중에 완전 말기. 그러니까 다리가 완전 휘어져서 기능이 못하는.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제 더 이상 걷기도 힘들고 이런 분들은 이제 제때 빨리 치료를 안 하면 평생 못 걷는 거예요. 이제 그냥 누워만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이제 활동을 못 하시고.
이제 어머니께 의사 아들의 진단 소견을 전해드릴 차례인데요.
자, 이복순 어머니.
아이고, 우리 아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드님하고 같이 오셨구나.
아이고, 아이고, 이게 또 새롭네.
우리 보호자분하고 같이 여기 앉으시면은 제가 여기 오늘 검사한 것 좀 제가 중요한 부분만 좀 찍어서 가져왔는데, 여기 왼쪽 무릎은 완전히 바깥으로 벗어나가지고 O자형 다리로 다리도 완전히 뼈와 뼈가 붙어버렸고 다리가 휘어지다 보니까 기능을 완전히 상실했어요. 또 왼쪽은 이제 연골과 연골이 맞닿아서 닳고 있는데 또 뒤쪽에, 여기 안쪽 뒤쪽에 또 조그만한 그 양성 종이라고 해서 혹이 있어요.
어허.
골연골종이라고 해서 요 안쪽 뒤쪽에 석회화된 조직인데, 이런 것들도 솔직히 말하면 수술할 때 꼼꼼하게 신경 써서 그걸 제거하지 않으면 수술해서 무릎 수술은 잘 되는데 힘줄 사이에서 이 혹이 남아 있으면은 약간 걸을 때 불편감이 계속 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어머니한테 잘 말씀드리고 제가 수술할 때 더 꼼꼼하게 잘 챙겨드릴 거예요. 알았죠?
이제 요것도 다 제거해 드릴 거니까 요것도 제거하고 그러면은 인공관절 하면서 이게 더 꼼꼼하게 잘하면은 똑같은 인공관절 수술도 이렇게 꼼꼼하게 잘 해놓으면 결과가 훨씬 더 좋아요.
예.
나중에 한 3개월 정도 이제 계단 이제 재활하고 나면
아이고 아이고 너무 보고.
예.
진짜 잘 걸어 다니실 거예요.
하여튼 어머님 어떻게 보면 형님인데 <laughs> 잘 부탁드려요.
딱 느낌이 왔어요. <laughs> 네, 아유, 동생에게 얘기하니까 <laughs> 어머니 아들 하나 생겨서 이제.
예. 예.
<laughs> 자, 앞으로 이제 무리한 일 안 하시기로 약속. <laughs> 이거 증거로 남았어요, 이제.
예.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내일은 안전하게 잘해드릴게요.
엄마 사랑해. 예.
아이고 사랑해요.
<laughs> 예.
다음 날 어머님과 약속했던 대로 최선의 결과를 위해 성심을 다해 수술에 임하는 양아들.
어머님이 아무래도 인대도 약간 느슨해져 있고 오른쪽 무릎 같은 경우는 또 이게 관절면이 이제 앞에까지도 손상이 돼 있어서 우리가 인공관절 할 때 이제 슬개골도 같이 치환하는 전체를 다 바꾸는, 말 그대로 이제 무릎 자체를 아예 싹 다 새 걸로 바꾸는 그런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수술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게 앞으로 어머니가 앞으로 걸어 다니시거나 밭일하시거나 왔다 갔다 하실 때 훨씬 더 아주 편안하게 잘 걸으실 것 같습니다.
한평생 집안의 가장 역할을 하며 젊은 날을 눈물로 지새웠던 우리 어머니. 이제는 온통 웃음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